임플란트 치료는 특정 나이 이상에서는 모두 가능합니다. 대체적으로 여성의 경우 만 십육 세, 남성의 경우에는 십팔 세 이전에 임플란트 식립을 하는 경우 성장 중인 악골에 영향을 주거나 임플란트의 결과 예상이 의도되지 않은 방향으로 진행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임플란트는 턱뼈에 인공 치아를 심는 치료이기 때문에 턱뼈의 성장이 모두 끝나는 평균 십칠 세 이후에 수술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성장이 완료되는 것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턱뼈의 성장 등을 개인별로 고려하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진행해야 합니다. 고령자분들 중에는 나이 때문에 임플란트를 못하는 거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턱뼈는 골다공증의 문제가 거의 없으므로 팔십 세 이상의 고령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뼈의 양은 육안으로 확인이 불가능하므로 치과에 내원하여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.